감자가 혈당을 올려서 먹지 말아야 한다고요? 그건 큰 오해일 수 있습니다. 근육 경직 완화부터 면역력 증진까지 감자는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오늘은 감자의 진짜 효능과 어떻게 먹어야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감자의 효능 근육 경직 완화와 면역력 증진. 감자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식재료 중 하나로 특히 한국에서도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감자는 단순한 탄수화물 공급원으로 여겨지기 쉽지만 사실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어 신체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감자는 칼륨이 풍부한 식품으로 이 칼륨은 근육 경직을 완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운동 후 근육이 뭉치거나 경련이 일어나는 경우 체내 전해질 균형이 깨진 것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감자는 이 전해질 균형을 맞추는 데 필요한 칼륨을 제공하여 근육 경직을 예방하고 특히 격렬한 운동 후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씨도 풍부해 면역력 증진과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감자와 혈당 피해야 할 식품인가? 감자는 혈당 지수 지아이가 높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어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때문에 혈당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감자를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감자를 꼭 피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감자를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감자를 삶거나 쪄서 먹으면 혈당 지수가 상대적으로 낮아집니다. 또한 감자를 껍질째 먹으면 껍질에 포함된 식이섬유가 소화를 느리게 하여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더불어 감자를 단백질이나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조절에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아보카도나 닭가슴살과 함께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는 것을 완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따라서 감자를 섭취할 때에는 조리 방법과 함께 다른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자를 제대로 먹는 법. 감자는 가능한 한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의 껍질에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소화 건강에도 좋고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감자는 삶거나 찌는 방식이 가장 건강한 조리법입니다. 튀기는 방식은 감자의 칼로리를 높이고 지방을 더해 혈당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와 상극인 음식. 감자는 비교적 다양한 식품과 잘 어울리지만 산성이 강한 식품과는 함께 섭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는 알칼리성 식품이기 때문에 토마토, 식초 등의 산성 식품과 함께 먹으면 소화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속쓰림이 잦은 사람은 이러한 조합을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감자와 고지방 음식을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가 느려질 수 있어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감자를 먹을 때 주의할 점. 감자는 생으로 섭취하면 독성 물질인 솔라닌이 포함될 수 있어 반드시 익혀 먹어야 합니다. 감자의 초록색 부분이나 눈 부분에는 솔라닌이 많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이러한 부분은 반드시 제거하고 먹는 것이 안전합니다. 감자는 장기간 보관 시 품질이 떨어지므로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는 근육 경직 완화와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 건강한 식품입니다. 특히 혈당 걱정이 있다 하더라도 적절한 조리 방법과 식이요법을 통해 감자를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감자를 삶거나 껍질째 섭취하고 단백질과 지방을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을 완화할 수 있으며 감자의 영양소를 최대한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감자와 상극인 음식 조합을 피하고 감자의 유해 성분을 제거하는 올바른 조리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